자, 잠깐만 기다려.
너 왜 자꾸 시간 끌어?
너 정말 못 보고 싶어!
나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내가 좋아하는 하나만 먹게 해줘라. 너 갈 때 가더라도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.
다 먹었냐?
가영이는 내가 지키겠어!
이 새끼 뭐야?
거짓의 세계!
와, 세밀이 상대로 한 방에 제압하네.
네가 쳐. 이건 참일까? 거짓일까?
거짓에는 귀 기울이지 않는다.
거짓의 세계!
침묵.
세밀이 무적범을 먼저 사용해서 다음 턴에 잡을 수 있냐 없냐가 관건이겠네.
거짓의 세계!
과연
침묵. 정적만이 남았군.
딜 이천만? 쿠키 하나 상대로 이러면 아레나 가면 일억 버려나? 세밀이 벌받을 준비하렴.